60과. 오늘은 다음의 아이디어들을 복습한다. 46. 하느님은 사랑이시며 나는 그 사랑 안에서 용서한다. 하느님은 용서하지 않으시니 하느님은 결코 정죄한 적이 없으시기 때문이다. 떳떳한 자는 비난할 수 없으며 자신의 결백을 받아들인 자는 용서할 것을 아무것도 보지 않는다. 하지만 용서는 내가 나의 결백을 인식할 수단이다. 용서는 하느님의 사랑이 땅에 반영된 것이다. 용서는 나를 천국에 아주 가까이 데려와서 하느님의 사랑이 나에게 내려와 나를 집으로 들어 올릴 수 있게 한다. 47. 하느님은 힘이시며 나는 그 힘을 신뢰한다. 나는 나 자신의 힘으로 용서하지 않는다. 나는 내 안에 있는 하느님의 힘으로 용서한다. 용서할 때 나는 이러한 힘을 기억하는 것이다. 나는 보기 시작함에 따라 땅에서 하느님의 반영을 인식한다. 내 안에서 소용돌이치는 하느님의 힘을 느끼기에 나는 모든 것을 용서한다. 그리고 내가 잊기로 선택했지만 나를 잊은 적이 없는 사랑을 기억하기 시작한다. 48. 두려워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내가 세상을 볼 수 있게 될 때 세상이 나의 눈에 얼마나 안전하게 보일지. 세상은 내가 지금 본다고 상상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게 보일 것이다. 내가 보는 모든 이와 모든 사물이 나에게 다가와 축복해 줄 것이다. 나는 모든 이 안에서 나의 가장 친한 친구를 인식할 것이다. 내가 용서한 세상, 나를 용서한 세상에 두려워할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는가?
49. 하느님의 음성이 하루 종일 내게 말씀하신다. 하느님의 음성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나에게 용서하라고 청한다. 하느님의 음성은 단 한순간도 어김없이 나의 생각을 지휘하고 나의 행위를 안내하며 나의 발길을 인도한다. 나는 진리를 향해 확고하게 걸어가고 있다. 내가 갈 수 있는 다른 곳이란 없으니 하느님의 음성이야말로 하느님의 아들에게 주어진 유일한 음성이자 유일한 안내자이기 때문이다. 50. 나는 하느님의 사랑에 의지해 살아간다. 하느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나는 하느님의 사랑에 의지해 살아가는 것이다. 내가 눈을 뜰 때 하느님의 사랑이 세상을 환히 밝혀 나로 하여금 볼 수 있게 한다. 내가 용서할 때 하느님의 사랑이 나에게 당신의 아들은 죄가 없다고 일깨워준다. 그리고 하느님이 주신 비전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나는 내가 하느님의 아들임을 기억한다.